순직 해병 사건, 이제 사법부가 답할 시간입니다. 사실 아쉬움이 남습니다. 진실이, 진실에 접근하는데 많은 제약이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이 차 특검을 고민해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할 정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실을 위해 묵묵히 뛰어준 특검팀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특검은 청년 해병의 순직 경위를 밝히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 진실을 덮으려 했던 권력의 외압과 조직적 은폐를 규명하는 수사였습니다. 특검은 실체적 진실을 확인했고 서른세 명을 재판에 넘겼습니다. 임성근은 무책임한 지휘로 청년 해병을 죽음에 이르게 했습니다. 뻔뻔한 책임 회피는 끝났습니다. 구속 기소는 최소한의 조치입니다. 윤석열은 수사 외압과 이종섭 도피 지시로 두 차례 기소됐습니다. 이종섭, 조태용, 박성재 등 대통령실과 국방부 인사 열한 명도 함께 기소됐습니다. 다시금 국가가 지켜야 할 가치가 무엇인지 생각하게 됩니다. 국가가 진실을 외면하면 누가 나라를 위해 희생을 각오하겠습니까? 국가가 책임을 다해야 군이 서고 군이 바로 서야 나라가 섭니다. 이제 사법부가 답할 차례입니다. 외압의 실체를 외면하지 말고 법과 원칙에 따라 엄정하게 판단해 주십시오. 특검도 공소유지까지 흔들림 없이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적 지원이 필요할 경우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나라와 국민을 위해 헌신한 청년 해병의 희생입니다. 진실을 끝까지 밝히고 책임자를 반드시 단죄해야 합니다. 윤석열은 결코 내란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사과도 없고 책임도 없고 반성은 더더욱 없습니다. 이제는 신앙을 파는 비루하고 뻔뻔한 행태까지 보입니다. 극우 유튜버에게 보내는 편지는 민주주의를 향한 조롱입니다. 거의 정신나간 소리를 하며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에게 안부를 전했습니다. 고든창, 모스탄 등 극단적 음모론 인사들에게 구원을 구하듯 기댄 모습은 무책임의 극치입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참회와 책임 인정입니다. 그러나 윤석열은 헌정 파괴의 책임에서 등을 돌린 채 본인을 고난의 의인으로 미화하는 데만 몰두하고 있습니다. 종교를 방패 삼아 극우 지지층을 자극하는 방식으로 정치에 개입하려는 위험한 행동이자 또 다른 내란 획책입니다.